고령화 시대에 접어들면서 일하는 노인들이 늘고 있습니다.
네, 단순한 생계 보조형 일자리에서 벗어나 다양한 분야에 진출해 활동하고 있는데요. 인생 2막에 나선 어르신들을 전병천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70을 바라보는 이현숙 씨가 입고된 상품을 검수합니다. 상품 진열과 정리를 비롯해 손님 응대에 이르기까지 막힘없이 처리합니다. 60세가 넘은 어르신들이 일하는 이곳은 노인일자리 전담기관인 파주시니어클럽에서 운영하는 편의점입니다. 하루 6시간씩 일주일에 2번 10명이 교대로 근무합니다. 기대 반 우려 반 시작한 편의점 일이 올해로 2년째, 단점보다는 장점이 많습니다.
일단은 이제 시간이 짧아서 좋고, 그리고 또 집이 가까우니까는 좋고, 그리고 또 일주일에 이틀만 하니까는 내가.
파주시의 한 카페, 커피 머신을 다루는 손놀림이 능숙합니다. 올해로 73세인 박문수 씨가 커피와 인연을 맺은 건 2년 전, 20년간 몸담았던 광고업계를 떠나 이제는 바리스타로 새로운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분위기도 좋고 카페라는 것이 하나의 어떤 그런 따뜻한 어떤 그런 감성 에너지를 주고 기분 좋은 에너지를 주는 곳이기 때문에 하루하루가 정말 기분 좋습니다.
이처럼 파주 시니어 클럽이 추진하는 일자리 사업에 참여하는 어르신은 모두 1000여 명, 편의점과 카페, 음식점, 그리고 안전지킴이 등 10개 분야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취약계층, 고용에 있어서 취약한 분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한다라는 큰 의미가 있고요. 그리고 고용 창출을 통해서 결국 건강과 그리고 그 건강한 가정, 그 건강한 지역사회로 가는 그 출발점이 이 일자리에 있기 때문이라고 여겨집니다.
파주시의 60세 이상 인구는 모두 11만 명. 작지만 소득도 보장되는 노인 일자리가 어르신들의 건강한 노후 생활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전병천입니다.